네, 북상하는 제십사 호 태풍 난마돌의 영향으로 일본 규슈 남부 지역에는 거센 비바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태풍의 영향권에 든 지역에서는 부상과 정전 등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일본 연결해 현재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이경아 특파원.
네, 일본입니다.
네, 시간이 갈수록 태풍 영향도 본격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일본 규슈 남부 가고시마와 미야자키 등에는 거센 비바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태풍이 오늘 오전 열한 시 현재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속도로 북상하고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태풍 경로에 대한 예보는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태풍은 오늘 밤 규슈 남부 가고시마 인근에 도달한 뒤 내일 오전까지 서쪽 해안을 따라 북부까지 올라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오전 규슈에 상륙한 태풍은 북동쪽으로 방향을 틀어 일본 열도를 관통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태풍에 대해 일본 기상청은 과거 경험한 적이 없는 태풍이라며 각별한 경계를 당부했습니다. 기상청은 순간 최대 풍속이 초당 칠십 미터에 이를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전신주가 쓰러지고 가옥 일부가 무너질 수 있는 위력입니다. 규슈 남부에는 내일 아침까지 하루 동안 육백 밀리미터, 규슈 북부에는 사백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이번 태풍의 위력을 감안해 규슈 남부 가고시마현에 처음으로 태풍 특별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오키나와 이외의 지역에 태풍 특별경보가 발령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기상청은 수십 년에 한 번 있을 정도의 대규모 피해가 발생할 수 있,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태풍의 북상에 따라 이 특별경보 지역이 더 늘어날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태풍 피해도 지역마다 속속 확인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규슈 남부 가고시마에서는 오십 대 상점 종업원이 바람에 넘어져 머리를 다치는 등 부상자가 잇따르고 있다고 현지 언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오늘 오전까지 규슈 남부에서 약 이만 육천 가구가 정전됐다고 엔에이치케이는 보도했습니다. 태풍 영향권에 든 지역에는 도로 곳곳에 나무가 쓰러져 오갈 수 없게 된 구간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재해경보도 한층 강화됐습니다. 가고시마와 미야자키 일부 지역 주민 약 육만 칠천 명에게는 최고 수준인 오 단계 긴급 안전확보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이와 함께 규슈 남부뿐 아니라 북부 나가사키 등을 포함해서 주민 삼백이만 명을 대상으로 피난 지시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항공과 선박, 철도 등도 오늘부터 내일까지는 운항 중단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일본 정부는 태풍 상황에 대비해 오늘 오후 총리 관저에서 기시다 총리가 주재하는 관계 각료 회의를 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도쿄에서 YTN 이경아입니다.